오늘은 우리 전교인이 함께 공동예배로 드리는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동안에 흩어졌던 우리 가족들이 또 구정을 맞이해서 함께 고향을 찾고 함께 예배 드리는 가족들도 있겠고, 또 우리 교회 학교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다 참석해서 함께 예배 드리는 일은 얼마나 보기에 좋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하나님의 가족들이니까 여러분 천국까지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실패한 선교사였다라고 불려졌던 존 웨슬리가 런던의 한 거리를 지나면서 작은 채플, 작은 예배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마침 그때 설교자는 로마서 일 장에 마르틴 루터가 쓴 그, 어, 설교를 읽고 있었습니다. 이 존 웨슬리가 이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을 듣고 있다가 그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서가 마침내 그의 인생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낭망하고 낙심하고 복음을 전했던 그 자신이 실패한 자라고 여겼던 그 마음의 뜨거움이 일어나게 되고, 그 자신이 변화되니까 영국이 변화되고 국가를 변화시키는 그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로마서 주석을 썼을 때 신학자들은 그것이 신학의 운동장에 떨어진 원자폭탄과 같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로마서가 그리스도인들이나 신학자들에게 이와 같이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었던 이유는 로마서라는 책이 성경의 모든 책 가운데서도 믿음의 본질을 가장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에는 두 가지의 중요한 초점이 있는데, 첫째는 믿음으로서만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는다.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말이고 영생을 얻는다는 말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이 됩니다. 무엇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가? 믿음으로서만 구원을 받는다. 아주 이것을 명쾌하게 보여주고 있는 책이 로마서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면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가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은 로마서가 기록되기 전 천년 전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그런 책입니다. 이렇게 오래전에 로마서가 강조하는 믿음의 의미를 또한 이 시편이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 육십이 편은, 육십이 편은 다윗이 그의 생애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절, 다시 말하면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왕인 아버지인 아버지요 왕인 자기를 쫓아내는, 여러분, 이런 어려웠던 시기에 그가 쓴 시편이 바로 오늘 본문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입니다. 그의 인생이 어두운 밤이었을 때 너무도 답답하고 괴로운 그런 인생을 맞이했을 때 그 자신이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고 있던 이 믿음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가, 이것을 오늘 시편 육십이 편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모양으로 인생의 풍랑과 폭풍과 어려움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 이것을 붙잡는 일은 너무도 중요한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이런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도 오늘의 삶의 현실 속에서 이런 믿음의 의미를 깨닫고 다윗처럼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하나님 안에서만 구원의 소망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들마저 나에게 등을 돌린 세상, 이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착잡하고 비참했지 않겠습니까?
이런 때에 누구를 믿을 수가 있겠느냐? 누구에게 자기의 구원을 호소할 수가 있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오직 저만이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이시오 나의 산성이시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God alone, God only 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반란하고 아버지를 배반하고 아버지를 쫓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하는, 여러분, 이런 때에 누구를 의지하면 누구를 믿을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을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영혼의 구원, 하나님과 더불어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되는 그 구원의 근거도 오직 믿음에 있습니다. 나의 어떤 행위로도 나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또 그 누구도 구원, 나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게 하셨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시고 우리들에게 영생의 소망을 확신시키기 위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 이것을 가리켜 구원의 유일성이라고 말합니다. 유일성입니다. 구원 얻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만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멸망 가운데서, 지옥의 형벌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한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다윗은 자기 주변의 삶이 요동치고 있지만 자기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넘어지는 담, 흔들리는 울타리. 여러분, 사람마다 내가 무언가를 의지하고 내가 무언가 기대고 살아가는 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를 보호해주는 울타리 같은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그 대상이 나의 남편일 수도 있을 것이고 나의 아들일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대상은 여러 가지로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토록 의지하고 내가 기대했던 그 담이 무너져 내리고 내가 의지했던 그 울타리가, 나를 보호했던 그 울타리가 흔들리는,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담이 무너져서 정말로 의지할 데도 없고 말할 데도 없고 기댈 데도 없는, 여러분, 그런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의 삶이 이와 같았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내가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다 흔들거려도, 내가 더 이상 믿을 수 없게 되고 의지할 수 없게 되어도, 그런 때에도 하나님만 바라본다. 하나님은 나의 의지가 되고 요새가 되고 산성이 되고 피난처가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담이 무너지고 울타리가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서도 이런 당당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은 이 다윗이 구원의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었기 때문에 이런 담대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소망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의지해 오던 것들, 그것이 비록 넘어지고 흔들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소망이 되고 나의 힘이 되고 피난처가 되고 나의 능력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나님 안에서만 이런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오늘 우리의 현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믿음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가를 우리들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 안에서만 자유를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이 나의 믿음의 대상이요 하나님만이 내 유일한 신뢰의 대상이라면 그분에게만은 나의 모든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아픔을 아십니다. 나의 실패를 아십니다. 좌절과 고통과 절망과 나의 부끄러움과 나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추고 살아도 소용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넉넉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가 가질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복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이것을 경험하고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시로 마음을 토하라. 영어 번역을 보면 at all tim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해 놓아라. 무엇이든지 우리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치유, 회복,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은혜가 우리 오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평신도로서 우리 시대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 가운데 하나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옥스퍼드 대학교의 교수였습니다. 그는 본래 하나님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소위 불가지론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문학과 역사, 르네상스를 가르쳤는데 그가 신앙을 위해서가 아니라 문학적 관심 때문에 성경을 좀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에 관심이 많은 분이니까 시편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읽어내려 가는데 일 편을 읽으면서 나쁘지 않다, 이 편은 괜찮다, 그 시편을 넘어가면서 좀 이상하다, 이 책이 막 거친 언어들이 나오고 뭐 저주하는 말도 나오고 그 이상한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정제되지 못한 거친 언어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하나님 원수를 언제까지 두시렵니까?
그런데 그가 성경을, 이런 성경을 내가 읽을 수가 없다라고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인생이란 그런 거 아니야. 우리에게 원수도 생기고 미워하는 사람도 생기고 저주하고 싶은 사람도 생기고 우리 인생이란 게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성경을 가지고 읽게 됩니다. 그가 느낀 것은 이것입니다. 아, 성경은 꾸며진, 감추고 있는 그런 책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감정, 우리의 아픔, 우리의 부끄러움, 이 모든 것들을 감추지 않고 다 드러내고 있는 책이로구나. 그리고 이 시편에 나타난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 원망을 하든 불평을 하든 저주를 하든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항의를 하든, 하나님은, 시편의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들어주시는 분이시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이후에 쓴 책 가운데 하나가 시편에 대한 묵상입니다. 여러분, 시편에 대한 묵상, 시편에 나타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푸념, 독백, 이 모든 절망의 언어들까지 다 받아주시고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절망을, 좌절을, 갈등을, 상처를 깊은 곳에 숨겨뒀던 내 속에 있는 억압과 괴롭고 답답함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받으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그리고 내 상처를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여러분, 우리는 그곳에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나를 짓눌렀던, 내가 토해내지 못해서, 내가 정직하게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끄러움을 고백하지 못해서 해결하지 못했던 여러분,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지는, 편안함을 누리게 되는 이런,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자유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은 하나님 안에서 가치의 변화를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이해할 때 믿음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여기에서 멈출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물론 본질적인 것이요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이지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그 정도에 의해서 끝난다면 믿음은 그저 미래의 보험 수준밖에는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의 삶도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현재의 삶도 관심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우리 현재의 삶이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내가 죽은 다음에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영생 얻는다, 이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세상에서 이 다윗이 아들이 배반하고 자기의 왕위를 찬탈하고, 여러분, 이런 답답한 상황 가운데서 그가 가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떤 의미를 가졌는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겪고 있는 이런 답답함과 아픔과 연약함과 괴로움과 힘든, 여러분, 이런 삶 속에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나에게 얼마나 유효한 것인가, 얼마나 유용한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믿음에서 떠나는 일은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존재의 근거로 믿는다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십일 절로 십이 절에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인자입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가치는 이 두 가지 단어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이 없이 능력만 추구한다면 그 권능은 폭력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만약 능력이 없이 사랑만 추구한다면 그 사랑은 무력한 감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묵상하면서 권능도 사랑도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 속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안에 우리가 추구하는 중요한 모든 가치들이 다 들어있다, 이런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그렇게 믿으십니까? 내가 추구하는 모든 소중하고 아름답고 영원한 가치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다, 이렇게 믿고 고백하십니까? 그것이 참된 믿음의 의미입니다. 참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물질도 필요합니다. 건강도 필요합니다. 다정한 이웃도 소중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것보다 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가치는 하나님 안에 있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가치, 그것도 우리에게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눈앞에 보이는 육신적이고 현실적인 그런 필요들 때문에 영원한 가치들을 놓쳐버리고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래와 현재를 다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권능과 인자는, 그 아름다운 가치는 하나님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들을 가지는 자가 되고 이 모든 것들을 누리는 자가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 인생이 변화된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여러분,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변화된 사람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현저하게 일어날 삶의 변화의 영역이 물질을 어디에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구정을 맞이해서 가족들이 함께 모입니다. 멀리 떠나있던 자녀들도 부모님을 뵙게 됩니다. 이런 부모를 향하여 마음을 담아 정성을 담아 드리는 것이 아까운 자녀가 있겠습니까? 내 부모는 나에게 너무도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그분께 드리는 것은 많이 드리고도 내 힘이 부족하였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내 삶의 가치가 변했다고 한다면 내가 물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 그것을 통해서 내 가치의 변화가 증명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죽고 그리스도 안에 다시 살았다면 이 물질을 사용하는 영역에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 가치의 소망을 두고 그 가치를 나의 가치로 삼고 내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잠잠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 어떤 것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내가 내 모든 일생의 삶의 영역에서 변화된 가치를 가지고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께 속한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의미를 깨닫고 믿음의 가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놀랍고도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들이 이 확신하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믿음의 의미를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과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